얘를 보면 얘가 우리가 이런 걸 주기함수라고 하지? 주기가 k짜리 주기함수. 반복되는 구간을 구하세요. 그래갖고 내가 이제 생각을 하기를 요 숫자랑 얘를 잠깐 알파라고 하고 얘를 잠깐 내가 베타라고 해볼게. 알파라는 값이 어떻게 되나 보니까 이걸 거듭 제곱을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몇 제곱씩? 그러면 알파의 n제곱 빼기 베타의 n제곱인데 알파를 제곱하게 되면 얘가 2분의 2i가 돼서 i가 돼. 너무 예뻐진 거야 벌써. 이거 제곱하면은 1 플러스 i제곱이 2i니까 빨리빨리 해보면 너무 예뻐. 제곱을 또 해봐. 마이너스 1이지. 제곱 또 하니까 제곱을 또 하면 어떻게 돼? 알파의 8제곱은 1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8개씩 반복돼 값이. 그럼 베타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베타의 제곱이 뭐가 되냐면 2분의 마이너스 2i가 되지. 즉 얘가 뭐가 되나 보니까 마이너스 i가 돼. 근데 베타의 그럼 양변 제곱을 해봐. 4제곱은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에요. 또 양변을 제곱하면은 베타의 8제곱은 1이에요. 양변 제곱을 하게 되면 베타의 8제곱은 1. 그러면 내가 베타도 8개씩 반복, 알파도 8개씩 반복. 계산 되겠다, 그지? 알파도 8개씩 반복, 베타도 8개씩 반복. 그러면 얘가 8개씩 반복. 그러므로 K값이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8의 배수가 되면 되지. 8개씩 반복되는 거니까. 그러면 100 이하의 8의 배수인 거니까 12개 갖다 쓰시면 되겠다. 정리해보세요.
우선 저 왼쪽 거부터 하는 거예요.
네.